안녕하세요. 홍림의 손금 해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손가락의 길이라든지 손가락의 상태라든지 손바닥의 색깔, 그리고 또 손금의 상태를 보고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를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엄지손가락이 있죠. 에, 엄지손가락이 펴었을 때 말입니다. 손가락을 쫙 펴었을 때 이것이 지나치게 뒤로 휘어진 사람이 있습니다. 뒤로요. 손가락이 요렇게 해가지고 요렇게 경상도 말로 해딱 자빠진 사람이 있어요. 뒤로 손가락이 뒤로 넘어진 사람, 끝이 요렇게 뒤로 휘어진 사람이요. 그런 엄지손가락을 가진 사람은 승부욕이 엄청 강하고 에, 낭비가 아주 그런 심한 사람이랍니다. 뭐 쓸데없는 물건을 잘 산다든지 뭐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 아, 뭐 외식을 갖다가 뭐, 뭐 아주 너무 즐긴다든지 그런 낭비가 심한 사람, 불필요한 낭비가 심한 사람은 어, 손가락이 이렇게 뒤로, 끝이 뒤로 휘어진 그런 사람입니다. 그 두 번째로는 손가락이 이것이 엄지손가락이 극히 짧은 사람이 있습니다. 특별히 확 짧은 사람이요. 보통 사람은 손을 모았을 때 집게 손가락이 한 이분의 일 지점까지 엄지손가락 끝이 가는데 요 밑에 집게 손가락 밑부분까지 이렇게 짤막한 사람이 있습니다. 이게 요 엄지손가락이 짧은 사람요. 짧은 사람들을 보면요, 말도 함부로 하고 성격이 아주 급한 사람이기 때문에 그런 사람들하고는 말을 할 때 좀 조심을 해서 해야 됩니다. 말과 행동을 갖다가 그런 사람들하고 대할 때는요. 그리고 또 어떤 일이 이런 사람들, 손가락이 짧은 사람들을 보면요, 어떤 일을 갖다가 뭐 결정할 때 막 기분에 따라 가지고 막 그 일이 그 결정되는 그런 음, 사람입니다. 음. 반대로 엄지손가락이 더 긴 사람이 있습니다. 모아가 딱 붙였을 때 집게 손가락의 첫째 마디까지 이렇게 첫째 마디 바로 밑에까지 갖다가 특별히 좀 이거 이 긴 사람이 있습니다. 엄지손가락이 긴 사람이요. 그런 사람들을 보면요, 어, 매사가 좀 신중하고 생각이 깊은 사람입니다. 그리고 또 매사를 갖다 결정할 때 감정보다는 아주 이성적으로 그래 음, 판단을 하고 결정을 하는 그런 사람입니다.
그 다음에 이 넷째 손가락하고 약지, 이, 이 약지, 약지하고 중지, 약지하고 중지의 길이가 거의 비슷한 사람이 있습니다. 약지 이것이. 중지하고 약지의 길이가 거의 비슷한 사람들이에요. 그런 사람들은 아주 그 뭡니까? 아, 투기심, 투기심이라든지 이런 사행, 사행심이 아주 많은 사람입니다. 어, 예를 들자면 뭐 경마장이라든지 뭐 경륜장 이런 데 가가지고 베팅을 잘한다든지 예, 그런 음, 음, 사람입니다. 중지하고 약지의 길이가 거의 비슷한 사람, 음, 투기심, 투기심이나 사행심이 아주 강한 사람입니다. 그리고 또요, 어, 장점이라 하는 것은 뭐냐 하니까요, 어, 예술적 재능이라든지 아주 영적인 그런 감각이 아주 예민한 그런 사람입니다. 아, 그 아주 그, 그런 쪽에 예, 예술적 재능이라든지 영적인 감각이 아주 뛰어난 사람, 음, 예민한 사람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 보면요, 약지, 이 새끼손가락, 새끼손가락 이것이 이 손가락을 모았을 때 여기에 이 약지에 이, 이, 이 첫 번째 마디, 이 마디 여기에 얼추 서로 딱 닿는 것이 표준입니다. 그런데 예, 약지 손가락이 요것보다 요 모았을 때 요 약지 손가락 끝이 요거 이상 올라가는 사람이 있습니다. 즉 새끼 손가락이 좀, 좀 특별히 좀 길단 말이죠. 새끼 손가락이 특별히 긴 사람들은 어, 자식복과, 아, 자식복과 아주 그 뭡니까 그거 재물복이 아주 좋답니다. 어, 그, 여기가 왜냐 하니까요. 여기가 밑에 수성구거든요. 수성구 여기는 보는 것 같으면 어, 재물, 재물을 나타냅니다. 사업, 음, 사업적이라든지 뭐 재물 이런 걸 나타내는 것인데, 여기에 붙은 손가락이 길다는 말은, 말은 어, 그, 그런 운이 좀 더 강하다라는 이런 말이죠. 근본이, 근본이 예, 사업이라든지 재물 쪽에 아주 상당히 재주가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아, 그런 자식복하고 재물운이 좋다라는 이런 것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새끼 손가락이 보면요, 음, 새끼 손가락 이것이 아주 너무 그만 그 아주 짧거나 짧거나 가늘거나 아, 아주 삐뚤어지거나 모양이 아주 뭐 이상하게 생기거나 삐뚤어지거나 그런 사람들은 어, 자식복도 어, 별로 없고, 어, 그리고 또 어, 자식을 다 키워나면 어, 부모와 같이 이, 살 수가 없는 그런 어, 어, 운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랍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이런 사람들은요, 어, 자식을, 자식복을 갖다가 기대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새끼손가락이 지나치게, 지나치게 짧거나, 아, 비틀어지거나 아주 약한 갖는 사람들은요. 어, 그리고 또 저런 사람들은요, 어, 자식이 있더라도 자식이 아주 드물거나 아주 자식을 하나 얻으려고 그러면 아주 어렵거나, 어, 두더라도 아주 늦게, 예, 그런 둘 수 있는 그런 운을 가진 사람이랍니다. 그런데 이와 같이 또요, 집게 손가락이, 집게 손가락이 이게 일반 보통 그 사람들은 붙이면 중지의 가운데, 중지의 가운데 부분 요 정도 이렇게 딱 겹쳐지는데, 요, 요, 요 도달되는 것이 그 표준인데요. 이 중지보다 아주 요 중지와 거의 길이가 거의 비슷하거나 중지보다 조금 더 긴 사람이 있습니다. 아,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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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검지가요. 검지 길이가 중지보다, 중지와 길이가 같거나 중지보다 더 긴 사람이 있습니다. 이 검지 길이가요. 그런 사람들은 아주 그, 어, 어, 자존심이 아주 강하고, 어, 어, 조직이나 어디 이런 단체가 가지고 거기에 리더 아주 그 자기가 지휘자가 되어야 되는 그런 리더가 되어야 되는 그런 마인드를 가지고 있고, 어, 또 거기에다가, 아, 손금까지 좋으면요, 어, 재물운도 아주 좋고, 어, 아주 그, 어, 장수할 수 있는 그런, 어, 운을 가진 사람이랍니다. 그런데 이게 또요, 집게 손가락이 터무니 짧은 사람이 있습니다. 집게 손가락이 이, 이 손가락을 모아 붙였을 때 중지에 이게 아랫마디, 첫째 마디보다 더 이게 알로 처진 사람이 있습니다. 영, 이게 터무니 짧은 사람, 특별히 검지가 짧은 사람이 있습니다. 아, 그런 사람들은 어, 대체적으로 보면 집에 가면, 어, 자기 부인한테 그냥 그 꼭 잡혀가지고, 어, 그냥 별 큰 소리를 못 치는 그런 아래, 아내가, 즉 마누라가 시키면 시킨 대로 하는 그런 공처가, 공처가랍니다. 이것이 너무 짧은 사람, 자기 자존심이 없는 사람이죠. 결론적으로요. 중지가, 아, 아예 집게가 중지보다 긴 사람하고 와는 반대적인 성향을 가지고, 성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와 같이 이제 이 중지, 음, 음, 이게, 음, 중지가요. 중지가 이게 뭐 그냥 이렇게 삐뚤삐뚤한, 삐뚤어지거나, 아마 중지가 너무 또 약하거나, 막 이런 사람이 있습니다. 중지 모양이 아주 이렇게, 구불구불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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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삐뚤어지거나, 그런 사람들을 보면요. 중지가 아주 너무 약한 사람들을 보면요. 음, 성격이 좀, 음, 조금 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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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독선적이라 할까요? 어, 좀 편협한, 음, 어, 성격을 가진 사람이고, 또 그 부모 중 한쪽과 그, 어머니나 아버지 중 어, 뭐, 한쪽 부모와의 그 인연이 아주 먼 사람이랍니다. 아, 중지가 이거 구불구불한 사람들, 예, 중지가 아주 이상하게 좀 잘생기지 못한 사람들, 기행비식, 기행중지를 가진 사람은요, 아, 성격이 좀 편협하고 독선적이고, 그리고 또 뭐 한쪽 부모와의 인연이 아주 그 좋지 않은 그런 사람이고요. 그 다음에 네 번째, 약지. 약지가 보는 것처럼 이거 삐뚤삐뚤한 사람이 있어요. 아주 휘어지고 이렇게 좌우로 휘어지고, 아, 약지가 삐뚤어진 사람은 보면요, 이 약지는 뭐 결혼을 하는 것 같으면 반지를 이렇게 끼죠. 마누라를 나타내기도 합니다. 마누라. 아, 집에 집사람을 나타내기도 한단 말입니다. 그런 사람은 뭐 아내와 이거 아주 사이가 좀 막 좋지 않거나, 아, 특히 보면, 아, 자기 그 아내에게, 에, 뭐 해로운 일이 생길 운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랍니다. 그리고 이런 사람들은 보면 또요, 약지가 이 삐뚤삐뚤한 사람들은, 아, 혈육간에도 사이가 크게 좋지 않답니다. 아, 그런 사람도 왜냐, 이거, 이거 혈육간의 사이가 좋지 않다는 말은 뭡니까? 내가 아주, 어, 어려운 궁지에 처했을 때, 어, 형제간 중에 나를 갖다가, 아, 도와줄 수 있는, 음, 그런, 어, 형제가 없다라는 것이, 그것을 갖다가 혈육간이 이, 정이 좋지 않다, 혈육간의 관계가 좋지 않다라는 그런 뜻을 나타내는데, 약지가 구부, 이, 좌우로, 좌우로 구불구불한 사람들은, 아, 그런 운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랍니다. 그 다음에 또 보면요, 음, 음, 손바닥이 보면요, 손바닥이 살이 없이 삐쭉 말라가지고요, 삐쭉 마르면서, 아, 손바닥이 보면, 예, 푸른 그 힘줄, 막 푸른 뭐 힘줄 같은 거, 푸른 핏줄 같은 게 이런 것이 막 이렇게, 예, 혈관들이 이렇게 두드러져 나오는 그런 사람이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은, 아, 항상 그 무슨 걱정이 좀 많은 사람이랍니다. 아, 예. 손바닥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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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푸른 핏줄, 핏줄이 혈관이 솟아있는 사람들, 아, 이런 사람들은요, 항상 걱정이 많은 사람이랍니다. 그리고 또 보면요, 어, 평소부터, 평소에 내 별로 할 일도 안 하고 아무도 안 하고 있는데 손바닥이 보면 식은 땀이 많이 나는 사람이 있어요. 그런 사람들은 항시 속으로 무엇을 아주 긴장하고 있고 아주 그런 사람이랍니다. 아, 긴장하고 있고, 어, 그러니까 아무리 또 그런 사람 열심히 뭐 일을 하고 막 노력을 해도, 어, 크게 그에 대한 성과가 별로 없는, 즉 말해서, 어, 어, 운이, 예, 크게 그, 어, 잘 열리지 않는 그런 사람이랍니다. 손바닥에 땀, 땀이 항시 평소에 많이 나는 사람이요. 결론적으로 우리가 옛날에 뭐 손바닥에 땀을 진다, 놀래는 것 같으면요, 대기 놀라면 손바닥에, 손바닥에 땀을 질 정도로 긴장한다, 그런 이제 것을 나타내기 때문에 그 사람 항시 속으로 뭐 걱정이 아주 긴장하고 있고, 우리가 아무리 열심히 일을 해도 그 일한 만큼의 대가가 나오지 않는 그런 사람이랍니다. 그 다음 이거 또 보면요, 어, 이 엄지손가락, 엄지손가락이 보면요, 엄지, 요걸, 요걸 엄지손가락이라 그럽니다. 아, 엄지손가락이 보는 것 같으면요, 어, 제끼지는 각도가 예를 들어서 오른쪽은 많이 뒤로 확 제끼지는데요, 왼쪽은 이제 또 뻣뻣한 사람이 있습니다. 휘어지지 않고 뻣뻣한 사람. 음. 오른쪽은 많이 휘어지는, 많이 휘어지는 뒤로 휘어, 부들부들하면서 힘이 없고 부들부들하면서 그러는데요. 왼쪽은 그냥 뻣뻣하게 이렇게 딱 서 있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반대로 왼쪽은 부들부들부들하고 야 유연하고 모양이 좋은데 오른쪽이 좀 막 그냥 그 뻣뻣한 사람이 있고 막 손가락이 특히 또 짧은 사람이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을 보면요, 어, 그 한쪽 부모와의 인연이 아주 먼 사람이랍니다. 이 왜냐하면 이거 오른쪽 왼쪽 이게 이 엄지손가락 오야 부모를 말한다 아닙니까? 아, 부모 중 어느 한쪽이 별실이 예, 크게 내하고는 인연이 없다라는 것을 나타낸다는 것이죠. 오른쪽 왼쪽 손가락 모양이 거의 손가락 모양이 거의 비슷하고 같으면 그런 것이 없는데 오른쪽 왼쪽 어, 뭐 손가락 모양이 틀무늬 없이 뭐 짧거나 길거나 모양이 틀릴 경우에는 한쪽 부모와의 인연이 먼 사람이랍니다. 그리고 보면요, 여기 손바닥에 보면 막 손금이 좌로 우로 막 어지럽게 막, 막 잔잔한 손금이 온 손바닥에 깔려 있는 사람이 있어요. 어, 막 그냥 막 가로 세로로 선이 막 이렇게 종횡무진으로 막 그냥 이렇게 잔선이 그냥 아주 거미줄처럼 많이 많은 사람은요, 신경이 아주 예민하거나 아마 쓸데없는 걱정이 많거나, 아, 그래서 그 막, 어, 그래 크게 사람이 아주 대범하지 못하거나 속이 좁거나, 아, 그런 사람이고요. 어, 또 뭐 사례심이 또 뭐 생각이 너무 깊, 너무 깊고 너무, 너무 또 섬세하고, 어, 아, 그런 사람이 아주 손, 손바닥에 예, 선들이 그냥 예, 손금이 좌우 종횡 무진으로 그냥 아주 어지럽게 아주 그냥 많이 새겨 있다라는 것입니다. 정말 거미줄처럼 잔선이 많은 손금은 아, 그런 사람이다라는 것이죠. 그 다음에 손, 손바닥에 손금이 보면요, 예, 뭐, 요, 생명선, 두뇌선, 감정선, 뭐 이렇게 그, 뭐, 딱 그냥 간단한 손금이죠, 손금이요. 다른 잔선이 일체 없고 딱 기본적인 손금, 뭐 감, 생명선, 두뇌선, 감정선, 뭐 세로 삼대선, 뭐 이런 사람들을 보면 이런 생각이 아주 그, 아주 단순하고 아주 모든 것이 좀, 음, 아, 뭐 간단하게 생각을 하고 간단하게 그냥 그 뭐 처리하는 그런 사람이랍니다. 아, 생각도 단순하고 뭐 아주 식견도 좀 단순하고 막 그렇다, 그렇답니다. 어. 그리고 복지, 그런 이제 손금이 간단한 사람들은요, 간단 명료한 사람들은 뭐랄까 뭐 복잡한 걸 갖다가 뭐 골치 아픈 거 있지 않습니까? 이런 걸 천성적으로 싫어하는 그런 성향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사람들은요, 어, 아주 뭐 깊이 생각하는 것, 뭐 사려심, 뭐 이런 게 있지 않습니까? 이것이 아주, 어, 아주 매우 부족한 그런, 음, 성격을 가진 사람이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사람들은 보면 또요, 복잡하게 생각하지 않기 때문에, 아, 막 융통성이라든지, 막 좀 이런저런 아주 복잡한 것을 해결하는 그런 응용력이라든지 이런 것이 좀 부족한 사람이고, 어, 그것도 반대로 또 완고하고, 막, 제발 같으면 독불장군 기질이고 그렇답니다. 손바닥이, 손금이 간단한 사람들은요. 어, 그리고 또 뭐 복잡한, 복잡한 것을 갖다 그런 사람은 보면요, 복잡한 것을 뭐 단순화시키는 그런 능력이 있는 사람이랍니다. 손바닥이, 손금이 간단한 사람들을 보면요, 복잡한 것을 단순화시키는 능력이 있는 사람이랍니다. 그리고 또 매사에 보면 뭐 결단력이라든지 행동력이 아주 그 뭐 아주 그 좋은 사람이고, 어, 그리고 또 그런 사람들은 반대로 또 어떤 데는 보면 한 가지 일에 너무 꽉 그냥 거기에 올인하는, 뭐 특정한 일에 그냥 아주 올인하는 전력을 다하는 그런 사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사람들을 보면요, 손바닥이, 손금이 간단한 사람들은 막 성공을 할 때는 성공을 팍 하고 또 실패를, 실패를 하는 그런 성공과 실패의 그냥 아주 그런 부침이 아주 그냥, 음, 막, 저, 그, 그 잦은 사람입니다. 예. 아주 인생 굴곡이 아주 심한 사람이다라는 말씀이죠. 그리고 또 그런 사람들은, 어, 뭐, 어, 그, 그렇기 때문에 이런 사람들은 보면요, 어, 주변 사람들이 손, 손금이 너무 그 아주 간단한 사람들은 주변 사람들이 아주 그 뭐 충고라든지 뭐 이렇게, 예, 그 자문 같은 거 있지 않습니까? 말을 잘 듣고 그걸 잘 활용하며 살아야 그 아주 그 이제 실수가 좀 실수를 줄일 수 있는 그런, 어, 사람이랍니다. 예. 이번 시간에는, 아, 손가락의 길고 짧음, 손가락의 상태, 손바닥의 상태, 예, 그리고 손바닥의 손금의 상태를 보고 그 사람의, 에, 에, 성격이라든지 그 성향을, 에, 알아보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았습니다. 동영상 끝까지 잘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